안녕하십니까, 홍철기입니다. 오늘은 2023년 9월 25일이고요. 오후 뉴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 세계를 누비고 다니고 또 민생 챙기느라 지금 쉴 새가 없는 윤석열 대통령, 오늘 국무회의 중에 코피가 터졌다고 합니다. 아, 참 안타까우면서도 또 어쩔 수 없겠다 싶으면서도 우리가 힘을 전해줘야 되겠다라는 생각밖에 들질 않는데요. 관련된 소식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무회의 중에 윤석열 대통령이 코피를 흘렸습니다. 민생행보 강행군에 과로를 했기 때문이다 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올 추석 연휴 기간 민생행보에 집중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재명 체포동의안 가결과 대법원장 공백 현실화 등 이런 국회가 개판인 상황에서 정치 실종이 우려되고 있는데요. 하지만 윤석열 대통령은 여의도 문법, 여의도발 정쟁과는 거리를 두겠다는 겁니다. 정치적, 정략적 움직임이 아니라 추석, 밥상머리, 실제 민심을 고려하고 또 국민들이 지금 우라병 터지고 있고 먹고 살기 힘든데 민생 행보밖에는 답이 없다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연휴를 앞두고 소비 진작, 경제 활성화에 몰두하고 있다면서 민생에 올인하는 분위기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정쟁에서는 조금 벗어나서 경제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게 지금의 상황이라면서 이번 연휴에도 민생과 안보를 챙기는데 주력할 것이다 라고 대통령실 관계자가 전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일본 히로시마 한국인 원폭 피해자들과 만나는 것을 포함해서 한가위 연휴 기간 거의 하루도 빠짐없이 공식 일정을 소화하는 방안을 검토 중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휴일에도 쉬지 않는 공무원들을 격려하거나 전통시장을 방문해서 물가 동향을 점검하고 상인들과 만나는 일정을 고려하고 있다고 합니다. 군부대 시찰 일정도 거론된다는데요. 윤석열 대통령은 국무회의에서 정부는 지난달 말 추석 민생 안정대책을 선제적으로 마련하고 명절 물가 안정과 내수 활성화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다면서 10월 2일을 임시 공휴일로 지정한 만큼 6일간의 연휴가 내수 활성화에 도움이 되길 기대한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윤석열 대통령은 명절 기간 물가 안정과 소외계층 돌보기에 정부 역량을 집중해달라고 관계부처에 거듭 지시했는데요.
윤석열 대통령은 관계부처는 국민들께서 실제 체감할 수 있도록 명절 물가 안정에 최선을 다해주세요 라고 당부했습니다. 이어 국무위원들에게 주위에 소외되고 힘든 나날을 보내는 분들이 없는지 세심하게 살피고 함께하는 한가위가 되도록 해주길 바란다 라고 지시를 내렸습니다. 그런데 오늘 비공개 국무회의 도중에 윤석열 대통령이 코피를 흘려서 급히 지혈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정부 관계자에 따르면 통화에서 뉴욕 현지에서 살인적인 양자회담 일정을 소화했고 귀국한 직후에도 민생행보로 강행군을 멈추지 않아 과로한 것 같다라고 말했습니다. 보통 사람들 미국에 열몇 시간, 편도로 열몇 시간 걸리는 비행만 하더라도 힘들죠. 도착하면 쉬어야 되고 돌아와서도 쉬어야 됩니다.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은 지금 전혀 쉬지를 않고 바로 움직입니다. 예를 들어서 9월 25일 미국 뉴욕에서 귀국한 직후 헬기로 충남 공주에 열린 지역 행사 몸소 내수 진작에 노력한다는 메시지를 던지기 위해 날아갔습니다. 그러니까 공상선에서 열렸던 3월 3일 그 행사 기억을 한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어떻게 버틸 수 없는 상황까지 극한까지 지금 밀어붙이고 있는 겁니다. 정무적으로 판단하면 쉬는 게 맞죠. 문재인 같으면 계속 잘 겁니다. 그리고 9월 24일에는 부인인 김건희 여사와 함께 용산 대통령실 앞에 어린이공원에서 열린 장터를 찾았습니다. 추석 성수품을 골고루 구매하면서 상인들을 격려하기도 했는데요. 최근 발표된 광주 무등산 정상 상시 개방이나 인천 영종대교 통행료 인하 등도 지역 경기 활성화 차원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각별히 관심을 가진 사안이었다고 대통령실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불어민주당 이재명에 대한 영장실질심사 결과가 이르면 오늘 26일 밤, 내일이죠. 내일 밤 나오기 때문에 그 후폭풍, 그 소위 말하는 추석 밥상머리 민심이라는 것이 추석 연휴 기간 내내 지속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런데 대통령실은 법원의 구속영장 발부 여부 촉각은 곤두세우지만은 사정 컨트롤 역할을 내려놓겠다는 대선 공약의 연장선에서 수사에 관한 입장을 내놓고 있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야당이 주도해 통과시킨 한덕수 국무총리 해임 건의안에 대해서는 이를 정치 공세로 해석하며 굳이 거론할 필요가 없다는 분위기입니다.
다른 대통령실 관계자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한덕수 총리가 소임을 다하고 있는데 야당의 해임 건의에 대한 답변은 그걸로 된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결국 윤석열 대통령은 민생, 그리고 민생이라 한다면은 글로벌 시장에서 먹고 사는 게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무엇보다 PK 민심 내지는 실제 생활을 생각해서 부산 엑스포 해내야 됩니다. 그런데 다들 안 된다고 얘기하던 거였어요. 우리가 시진핑이가 고개 숙이고 들어올 줄 어떻게 알았습니까? 문재인 같으면 생각도 못했죠. 자, 윤석열 대통령 엑스포가 됐든 글로벌 시장이 됐든 우리 것이라 확신하고 몸을 던지면 우리 것이 된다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코피를 흘린 국무회의에서 윤석열 대통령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유엔 기조연설을 포함해서 41개의 양자 정상회담, 뉴욕대 디지털 포럼 연설, 지역별 정상그룹 오만찬 등 48개의 외교 행사를 가졌다. 그야말로 눈코 뜰 새 없는 일정이었죠. 47개국 정상을 만나서 2030년 부산 엑스포 개최에 대한 지지를 호소했다면서 부산 엑스포가 지니는 연대의 상징성을 강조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기조연설에서 제안한 무탄소 연합과 관련해서 관계 부처들은 출범을 적극 지원하고 세계의 많은 기업, 정부, 국제기구들이 여기에 동참할 수 있도록 외교적 노력을 기울여 주세요 라고 지시하고요. 그리고 디지털 권리장전 전문이 오늘 국무회의에서 보고될 예정이라면서 각 부처는 이를 근간으로 소관 업무 관련 AI 디지털 정책을 수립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라고 지시했습니다. 그리고 당당하게 러시아와 북한의 군사 교류에 대한 경고 메시지도 언급했습니다. 안보리 결의를 버젓이 위반해서 핵개발에 몰두하는 정권을 방치하고 도와주는 현실이 지속된다면 현 유엔 안보리의 자기 모순에 대한 비판과 개혁의 목소리가 커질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했고요. 5천만 규모의 우리 내수시장이 5억 명, 50억 명 규모의 글로벌 시장으로 뻗어나가야 된다라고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지성이면 감천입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에 대해 대충 노력하면 올 거라고 생각하는 막연한 생각을 가져서는 안 됩니다. 우리 목표에 대해 확신을 가져야 되고 이를 달성하기 위해 몸을 던져야 됩니다. 라고 덧붙였는데요. 본인이 코피를 흘리는 상황에서도 정말 인간으로서 감당하기 힘든 일정을 강행군을 처리하고 있는 상황에서도 윤석열 대통령은 얘기합니다. 지성이면 감천이다. 몸을 던져야 된다. 참 대충대충 어차피 안 될 것. 약소국. 부산 엑스포 안 된다. 이런 부정적인 얘기들 다 밀어젖혀버리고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라는 윤석열 대통령의 정신, 우리가 팍팍 밀어줘야 되지 않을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필요한 뉴스 여러분들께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외치겠습니다. 우리는 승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